이쪽 학원이 있는 곳의 지리를 하나도 몰라서 일단 두 시간 도로주행 교육을 추가로 듣고 시험을 보기로 했어요. 어제 전화로 문의했을 때는 오늘 교육이 다 차서 다음 주에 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했는데 막상 와서 등록하려 하니까 오늘 비가 와서 교육이랑 시험 취소한 학생이 있다고 오늘 교육이랑 시험을 한 번에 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갑자기 마음의 준비가 일도 안 된 상태였어서 매우 매우 당황했지만 이런 날 합격률이 높다는 데스크 직원분의 말에 홀라당 넘어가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도로주행 연습 두 시간을 하고 왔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차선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. 진짜 초행길에 폭우 콤보 매우 매우 당황했습니다.
비가 아까보다 더 오는 것 같아. 아. 행복, 행복.
짠! 저는 이렇게 다 합격을 해가지고 강남 운전면허 시험장 가서 면허증을 신청할 겁니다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면허 따고 바로 쏘카를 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바로 쏘카랑 고수의 운전면허 프로그램을 교육받으면 면허 딴 지 일 년이 안 되었어도 바로 쏘카를 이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고수의 운전면허로 교육을 받으러 갑니다. 교육을 받으러 갔는데 은근 사람이 많더라고요. 면허 시험 독학하시는 분들 같았어요. 총 세 시간 연습을 해야 하고 하루에 세 시간을 한꺼번에 연습할 수는 없어요. 솔직히 저는 이 프로그램이 실제 운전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. 악셀, 브레이크 밟는 감도, 핸들 돌리는 느낌, 속도감, 사이드미러 보는 것 등등 실제 차량이랑 굉장히 먼 느낌이었어요. 교육을 이수하면 쏘카 무료 이용 네 시간, 여덟 시간, 사십팔 시간 칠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주는데 이 쿠폰들이랑 쏘카를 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빼면 저는 진짜 별로였어요. 어쨌든 저는 출국하기 전에 빨리 운전을 하고 싶어서 교육을 받았고 나는 면허 딴 지 일 년이 안 되었지만 당장 차를 빌려야 해! 이런 거 아니면 굳이 이 프로그램을 받을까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짠! 차를 찾았어요. 일단은 문을 열어볼게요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음, 시작했고 일단은 저 초보 운전자 스티커를 좀 붙이겠습니다. 짠! <laughs> 붙였어. <laughs> 초보 운전.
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.
닥쳐봐줘. 아, 도대체 얼마나 내려가야 되는 거야 지금? 어디야 어디? 아, 진짜 또 나가야 돼 또. 니 올라가는 것도 일이겠다. 여기서 끼어들길 어째하노. 선생님들 한 번만 제발 제발 끼워주세요. 선생님들. 기아차 뒤로 들어. 선생님 제발 한 번만 끼워주세요. 선생님 제발 한 번만 끼워주세요. 아, 여기, 여기 코스를 내가 갈 수 있을까? 실례, 실례 힘들다, 힘들어. 그댈 마주하는 건 힘들어. 아, 저 진짜 겨우 주차했어요. 지금 방금 완전 주차 때문에 애먹었는데 나름 잘한 것 같습니다. 저 지금 지각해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 저는 방금 퇴근을 했고요. 이제 퇴근을 해야 하는데, <laughs> 어, 퇴근을 해야 되는 데가 아니라 이제 집에 가야 하는데 걱정이네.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나 잘 갈 수 있을까? 아니, 왜냐면 이게 코스가 진짜 만만치가 않거든요. 어떻게 가야 되냐면, 하, 어떻게든 되겠지. 가자. 아, 진짜. 내가 아까 계산 다 했는데 육백 원이 더 나왔네. 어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씨. 잠깐만. 나, 나 안전띠 매고 드라이브 놓고. 아, 아, 저 차 뭐야? 왜, 왜 거기 멈춰있어? 아, 진짜.
선생님들! 제발 빨리 들어오지 마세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영동대교 도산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.
좌회전 할 수 있어. 아, 뭐야, 저 미친 새끼.
약 삼 킬로미터 전방에서 일 호 터널 코엑스 방면 우회전입니다.
미쳤나봐, 진짜. 이게 진짜. 야, 야, 자전거! 자전거 비켜, 비키세요. 어이, 강원 지금 왜 이렇게 운전을 험하게들 하세요? 아, 환장하겠네, 진짜. 아니, 왜 출근길보다 퇴근길에 이렇게 운전을 험하게 하시죠? 그냥 빨리 벗어나고 싶다. 제발 벗어나게 해주세요. 무서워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헉! 여기서 우회전하는 거야? 아씨, 가능할까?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영동대교 방면 좌회전입니다.
아, 제기랄. 뭐지? 날 잡으러 온 건 아니겠지? 날 잡으러 온 건 아니겠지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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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경찰차가 왜 나한테. 무서워 죽겠네. 아, 유턴하는 차량이셨습니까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괜히 쫄았네요.
영동대교 방면 좌회전입니다.
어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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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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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제가 운전을 못해서 그래요. 좌회전하다가 아, 선생님들.
잘 키워주시면 안 될까요? 알아, 나도 알아. 나도 안다고.
잠시 후 오른쪽에 고속화도로 입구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못 지나갔어. 망했어요. <laughs> 잘못 왔어, 제기랄.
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오른쪽 차선. 여기 맞아, 여기 맞아. 휴. 맞지? 뭐, 왜? 차선을 잘못 탔나? 너무 왼쪽으로 붙었나? 죄송합니다. 짠! 도착했습니다. 주차는 무사히 했고요. 잘한 건가? 내가 생각했을 땐 괜찮았어. 그러면 저는 이제 반납을 하고 집으로 갈 거예요. 안녕.